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에 대한 신앙이 돈독하고요, 신뢰한다면요, 우리의 모든 일들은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간섭하시기 때문에 종국에는 모든 것이 합동해서 선을 이룹니다. 기독교 강요 칼빈 선생이 26살에 썼다는 기독교 강요 제16장 17장에 보면 우리 앞에는 운명도 우연도 없다. 하나님의 섭리뿐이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이다 라고 여러 차례 기록해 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한다면 내 입에서 불평불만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와 찬양이 넘칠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과 그분의 말씀에 집중하고요, 하나님께 감사의 생활, 기쁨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요, 우리나라가 지금 참 복잡합니다. 우리나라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를 정도로 심각한 문제들이 많이 놓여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성경적인 역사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이자 하나님의 창조 영역에 속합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이면서요, 하나님의 창조 영역에 속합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구원을 함께 이루어 나가십니다. 악을 심판하시면서 동시에 구원도 함께 이루십니다. 이런 과정을 하나의 사건 속에 다루시기 때문에 그 속에는 진노와 사랑과 은혜와 구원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심판과 더불어 구원도 함께 이루시는데요, 그 속에는 진노와 사랑과 은혜와 구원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된 조국 사건을 통해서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심판하고 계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온갖 거짓말과 부정과 비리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온갖 부정과 비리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것, 그런 어떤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손으로 가리려고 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 같은 그런 행위인데, 그를 가리려고 숨기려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역사학자 찰스 비어드는 하나님은 악인을 벼락치듯이 단칼에 망하게 하지 않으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단칼에 벼락치듯이 망하게 하지 않고요, 그 악인이 성공하도록 잘 나가게 하시다가요, 교만해지면은 망하게 하는데요. 망하게 할 때도요, 악인을 심판할 때도요, 더 악한 사람을 통해서 심판한다는 거죠. 우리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청교도들의 후예, 퓨리탄들의 후예들이 미국과 영국과 스코틀랜드, 호주 같은데 그 청교도들의 후예들이요, 순수한 복음, 성경적인 때 묻지 않는 인간의 때가 묻지 않는 복음을 우리들에게 전해준 것이 얼마나 한국의 축복인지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청교도 후예들의 순교의 피값으로 세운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일제 36년간의 지배를 받으면서요, 수많은 국민들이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는요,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수많은 사람이 순교를 했습니다. 저희 아내 이예숙 권사의 작은 할아버지도 신의주 제일교회에서 한경직 목사님과 같이 전도사 생활을 하셨다는데요. 한경직 목사님은 6.25 3 때 월남하셔서 우리나라의 가장 모범적인 영락교회를 잘 목회하셨고요. 저희 아내의 작은 아버지는 신의주 감옥에서 신사참배 반대하다가 시체로 나왔습니다. 순교당했다는 것이죠. 6.25 동란, 6.25 전쟁이 발발했을 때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이요, 갑자기 신속하게 유엔에 참전을 선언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미국에 큰 영향을 미치는 기독교의 목사님 중에 한 분인 빌리그램 목사님이요, 타이프라이터로 쳤던 전보를 트루만 대통령에게 이렇게 보냈답니다. 남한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생명을 공산주의자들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빨리 참전시켜달라고 전보를 한 것이 지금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빌그람 목사님이 트루만 대통령이 한밤중에 남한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생명을 공산주의자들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빨리 참전시켜달라고 전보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나라가 참 어려운 지경에 놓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죄악을 낱낱이 드러내시고요, 부정을 파헤치시고 심판의 때가 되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위험한 시점에, 나라의 위기에 서 있는 이 시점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이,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제 잘못입니다. 내 탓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 감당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이 국민이 짓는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동일시 회개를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지도자들이, 목회자들이 지은 죄까지도 나 자신을 걸머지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두 손 높이 들고 눈물 뿌리면서 회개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회개를 틀림없이 저는 들어주신다 생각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부흥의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세계 제1의 선교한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기회를 주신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